제가 이 양반 영상을 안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분이 너무 신비주의자이기 때문에 이렇다 할 정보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11월 5일 날 바로 지난주에 제임스 사이먼스 관련 책이 나왔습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복리 66%짜리 제임스 사이먼스의 trading 전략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하나 찍어가지고 뭐 버핏, 소로스, 피터 린치, 그로스 중에서 가장 위대한 투자자가 누구냐, 누가 투자의 신이냐, 뭐 이런 거를 왈가왈부 했었는데요. 이 quant, 특히 quant 헤지펀드 쪽에서는 논의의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은 그거는 유일한 one of a kind, 딱 한 명밖에 없거든요. 제임스 사이먼스, 그리고 제임스 사이먼스가 만든 메달리온 펀드, 이게 왕중왕 최고의 최고 펀드입니다. 자, 왜 그러냐 하면요. 이쪽에 1988년부터 2018년까지 30년 동안 투자 기록이 나옵니다. 투자 기록이 어떻게 되냐면요. 자그마치 복리 66.1%, 그리고 여기 수수료도 엄청 많이 떼갑니다. 내가 100원을 투자하면은 수익을 내든 말든 무조건 그 100원에서 자산에서 5원을 떼가고요. 5%. 그리고 총 수익의 그 20%를 처음엔 떼갔고 나중에는 20%가 아니라 막 44%까지 떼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돈을 스스로 떼간데도 불구하고 복리 39%, 엄청나게 놀랍죠. 그리고 이 30년 통해 가지고 이 메달리온 펀드는 자그마치 1045억 불이라는 수익을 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그쵸? 자, 여기 보시면은 사이먼스는 그 수수료를 다 떼고도 39.1%의 수익, 소로스는 32%, 코엔이라는 아저씨는 제가 잘 모르는데 복리 30%, 피터 린치가 29%, 버핏이 20.5%, 그리고 레이 달리오가 12% 정도 벌었습니다. 정말 놀랍죠? 이야, 복리 39%. 생각만 해도 진짜 상상만 해도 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그리고 수수료를 계산 안 했더라면은 복리 66%. 와. 자, 문제는 뭐냐 하면은 제가 이 양반 영상을 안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분이 너무 신비주의자이기 때문에 이렇다 할 정보가 거의 없습니다. 유튜브 영상 몇 개 돌아가기도 하고, 그리고 신문에 쓸데없는 기사들이 몇 개 돌아다니기는 하는데 이거를 통해서 이 양반이 어떻게 투자를 하는지 그런 거를 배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11월 5일 날 바로 지난주에 제임스 사이먼스 관련 책이 나왔습니다. 예! Yeah! 그래가지고 제가 그 책을 입수를 해가지고 하루 만에 정독을 했죠. 정말 너무 재밌어가지고 손에서 뗄 수가 없었습니다. 책 이름은 바로 여기 <clears throat> The Man Who Solved the Market. 그러니까 시장의 문제를 전부 다 푼 사나이, 뭐 이런 거겠죠. How Jim Simons Launched the Quant Revolution. 어떻게 짐 사이먼스가 quant 혁명을 만들었는가, 뭐 이런 내용이겠죠. 그레고리 주커만이라는 사람은 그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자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베스트셀러 책을 몇 권 쓴 그런 양반입니다. 이 양반이 그 르네상스 펀드와 관련된, 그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와 관련된 30명과 인터뷰를 했고 그리고 400번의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사이먼스도 신비주의 사나이긴 하지만 그래도 10시간 동안 인터뷰를 해줬다고 합니다. 근데 이 책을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인터뷰는 해줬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책에 보면은 르네상스 펀드, 아, 그러니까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의 투자 전략도 나옵니다. 저도 좀 헷갈리는데, 자, 제임스 사이먼스는 사람이고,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는 기업 이름이고, 그리고 메달리온 펀드가 그 펀드 이름입니다. 예, 이 양반이 1938년에 태어났는데요. 38년에 출생을 해가지고 1958년에 MIT 학사가 됩니다. 그리고 21살 때 첫 번째 큰 실수를 하죠. 즉 결혼을 하게 됩니다. 에휴. 네, 그것도 심지어 19살짜리 여자랑 결혼을 하는데요. 나중에 이혼합니다. 그리고 1962년 24살 나이에 버클리 대학에서 박사가 됩니다. 근데 정말 황당하죠. 이 양반은 그 투자랑 트레이딩을 20대부터 조금 하기는 했지만 원래 수학의 대가였고, 그리고 이제 특히 수학 이론의 대가입니다. 이런 사람이 나중에 억만장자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62년 박사가 된 다음에 MIT랑 하버드에서 좀 가르쳐 보니까 핵노잼입니다. 아, 강의 나 이런 거 못하겠어. 에이, 재미없어 해가지고 1964년에 NSA 자회사 IDA에 입사합니다. NSA는 미국 국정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거기서 소련이 보내는 암호를 독해하는 것에 집중을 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 그 암호 독해라는 게 의미가 없어 보이는 데이터 안에서 패턴을 찾아내는 수학적 모델을 개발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에도 똑같은 거죠. 그렇죠? 주식시장에도 무의미한 노이즈가 굉장히 많은데 그 안에서 핵심 패턴을 찾아내는 게 돈을 버는 그런 방법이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backtest가 아니라 테스트라는 게 정말 재밌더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 코딩을 하면서 소련 암호 독해를 이제 하면서 나중에 주식시장에서 필요한 그런 그 지식을 배우게 된 거죠. 네, IDA 시절에는 이제 이렇게 신나게 놀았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눈치대가리가 없어가지고 1968년에 30세 나이에 잘립니다. 왜 잘렸냐 하면은 당시 베트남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이분의 상사, 그러니까 장군님은 당연히 전쟁이 좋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 양반은 뉴스위크 잡지 나가가지고 아, 저는 에이씨, 베트남 전쟁 이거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보통 하루 8시간 동안에 한 4시간 정도는 국가 일을 하고 4시간 동안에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거든요. 아, 그런데 나 베트남 전쟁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오늘부터는 일을 안 할 겁니다. 그 대신에 그 장군님이 물러나면은 다시 8시간 동안 국가 일을 할 겁니다. 이딴 말을 언론에서 했어요. 그래가지고 잘렸습니다. 네, 한번 여러분이 회사원이면은 이런 발언을 언론에 가서 하면 어떻게 될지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어쨌든 잘렸는데 당시 또 1968년에 그 스토니 브룩 이라는 대학에서 이제 수학과를 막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과장을 누가 시킬까, 누구 시킬까 하는데 저기 30살짜리 지금 막 잘린 그런 교수가 있다며 쟤 데려와 해가지고 학과장을 시켰고요. 그리고 사이먼스는 그 스토니 브룩 수학과를 그 세계에서 알아줄 만한 그런 굉장히 훌륭한 수학과로 키웁니다. 그리고 1974년에 36세 나이에 대박 논문을 쓰는데요. 저한테 그 내용을 물어보지는 마십시오. 저도 이해를 못하니까요. 그게 이제 천-사이먼스 이론이라고 하는데 그게 정말 기하학, geometry에서는 정말 어마어마한 논문이라고 합니다. 이게 자그마치 수만 번 인용된 그런 슈퍼 논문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이 사람들이 만나는데 이게 사이먼스고, 이게 이제 사이먼스의 두 번째 실수, 즉 두 번째 부인이고요. 이게 이제 그 천싱선, 중국에서 오신 분입니다. 이 천싱선 선생이고, 그리고 여긴 들러리 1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학계에서 엄청 잘 나가고 수학과 학과장, 슈퍼 논문도 써가지고 그 기하학의 정상에 오르는 사람이 갑자기 40세에 1978년에 교수직을 때려치워버리고 돈을 번다고 합니다. 헤지펀드를 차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이먼스는 수학에서도 정상에 올랐으니까 새로운 도전이 필요했던 겁니다. 이 양반의 말은 시장에는 패턴이 있다. 나는 그 패턴을 찾을 수 있다는 걸 알아. 나는 찾아낼 거야. 돈을 벌 거야. 으아하하하하. 이런 식으로 했다라고 합니다. 수학자들은 멘붕에 빠졌습니다. 아니, 저런 수학 대천재가 뭐 겨우 돈을 벌기 위해서 수학계를 떠난다고? 멘붕 뭐 이랬다고 합니다. 어쨌든 사이먼스는 남 말 따위를 들을 사람은 아니죠. 그래서 수학과를 나가가지고 이런 가난한 건물에서 이제 헤지펀드를 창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당연히 이분은 굉장히 쉽게 금융시장을 뚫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금융시장에서 큰 돈을 벌 줄 알았는데 그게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양반은 다른 대천재 수학자들을 막 꼬셔가지고 에이 나랑 같이 일하자, 돈 벌자 해가지고 꼬셔서 도전을 했는데 만만치 않았어요. 1968년 IDA, 그러니까 국정원에서 일할 때도 논문을 하나 발표를 했는데 그때도 재밌는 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시장을 8개 상태로 구분을 했습니다. 뭐 하락장, 상승장, 엄청난 상승장, 변동성이 높은 장, 낮은 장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가지고 데이터 마이닝을 하면은 상태, 그 8개 상태에 맞는 그런 그 투자 전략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하면은 복리 50%는 가볍게 번다. 이런 논문을 썼는데요. 당시에 이런 내용은 굉장히 생소한 내용이었습니다. 금융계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런데 사이먼스는 이날부터 포커를 굉장히 많이 쳤거든요. 그래서 포커 선수에게 이런 게 굉장히 당연한 이론입니다. 왜냐면은 그 상대방의 상태도 한 8개 정도로 구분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고수, 중수, 하수, 그리고 열받았나 안 받았나, 술 먹었나, 매우 기쁜가, 뭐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상대방의 상태를 파악하고 당연히 내 포커 플레이를 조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포커 선수한테는 매우 당연한 이론인데 금융계에는 이게 굉장히 새롭고 신선했다고 합니다. 근데 1978년부터 정작 이 사람들이 완전 quant, 완전 계량식으로 투자는 안 하고 모멘텀도 좀 하고 상관성 분석 좀 하고 value도 좀 하고 그리고 직감도 많이 쓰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뭐 그게 그래서 크게 벌 때도 있었으나 그 깨진 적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1,000만 불, 2,000만 불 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네, 그 굉장히 많이 벌 때도 있고 뭐 3, 40%씩 깨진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얘네 뭐 이런 식으로 분석을 했나 봐요. 계량적으로. 외환시장이 3일 동안 연속으로 떨어지면 4일째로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상관성을 분석하자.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밀 가격과 금 가격이 그게 뭐 예측성이 있는가 상관성이 있는 것인가 뭐 이런 거를 막 분석을 했다고 하는데, 특히 이제 이 바움이라는 당시 2인자 또 어떤 대천재거든요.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머신러닝의 아버지 중에 한 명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양반이 이렇게 바둑도 열심히 주셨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투자를 감으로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이먼스랑 뭐가 잘 안 맞았대요. 야 인마 팔아 임마 팔아 하는데, 아 아니야 조금 더 장기 투자하자 해가지고 안 팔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았다라고 하고요. 나중에는 이제 이 액스라는 굉장히 머리가 좋았으나 사이코인 수학자도 데려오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벌레캠프, 단타의 제왕 이런 사람들도 막 와가지고 펀드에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런데 10년 동안 크게 빛을 못 봐요. 빛을 못 봐. 네, 1984년에 특히 한번 크게 깨지고요. 이때 바움 아저씨가 나갑니다. 바움 아저씨가 이제 논리 플러스 지혜 플러스 직감 이런 식으로 막 투자를 많이 했고 계량을 좀 등한시했는데 머신러닝을 만든 그런 대천재가, 그래서 어쨌든 이건 좀 아니다, 자동화를 하자 해가지고 이제 특히 액스랑 같이 이제 기술 투자 이론을 데이터로 이제 backtest하고, 그리고 이제 스트라우스라는 사람을 고용을 해가지고 이 스트라우스라는 사람이 그 가격 데이터 이런 거를 많이 청소를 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상한 데이터 있으니까 그거 버그 같은 거 잡아내고 없애고, 그리고 심지어 티크 데이터도 막 정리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은 정말 데이터 오타쿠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막 도서관에 가가지고 우리가 가진 이 데이터가 실제로 이 신문 데이터가 맞는가 막 이렇게 비교하고 이런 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르네상스의 데이터가 가장 품질이 좋은 데이터라고 했고요. 그리고 1987년부터 머신러닝 기술을 도입을 합니다. 그 스트라우스가 데이터를 이제 다 모아놨으니까 어떤 프로그래머가 가지고 이제 그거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스스로 패턴을 분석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짜는데요. 근데 웃기는 게 뭐냐 하면은 특히 짐 사이먼스 이 사람이 그건 뭐야? 그거 너무 블랙박스잖아. 에이 그런 거 하면 안 되지라고 오히려 이 퀀트의 제왕이 이 quant 전략인 머신러닝 기술을 처음에는 배척을 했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재밌죠. 결론적으로는 추세 전략, 역추세 전략 두 개 그럭저럭 다 잘 먹힌다. 뭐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계량 그 quant계의 조상인 소프 아저씨도 한때는 이 르네상스 펀드에 투자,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에 투자를 하려고 했는데 투자를 결국 안 하고 관뒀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소프가 그런 소문을 들었거든요. 아니 뭐 사이먼스? 걔는 담배를 뭐 하루에 몇 갑을 핀다고? 야, 그리고 걔 사무실은 완전히 재떨이 대 재떨이. 아 더러워 해가지고 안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를 안 했다고 하고요. 그 사이먼스는 담배를 정말 많이 피는 걸로 유명을 했는데 이 양반은 재떨이가 없으면은 담배를 그냥 아무데나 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무실에서도 책상 위에 막 담배를 끄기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 투자자들이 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담배를 갑자기 피다가 끌 데가 없네 해가지고 앞에 있는 케이크에다가 담배를 박아버리고 뭐 이런 에피소드들이 책에 좀 나옵니다. 재밌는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88년에는 액스 퇴사를 하고 벌레캠프가 오는데, 이제 벌레캠프는 그 말을 했습니다. 아니, 도대체 우리 왜 이렇게 중장기 투자를 많이 하는겨? 중장기 투자는 되게 불확실하잖아. 야, 우리 단타만 합시다, 단타! 해가지고 이제 르네상스의 그 주식 보유 평균 기간을 1.5일로 확 줄였다고 합니다. 완전 데이 트레이더 단타가 된 거죠. 근데 그 X라는 사람은 그 88년 전에는 아, 그러면은 수수료도 많이 나오고 slippage도 많이 나오잖아. 그거 하면 안 돼. 우리 중장기 해야 돼. 뭐 이렇게 했는데, 어허, 근데 마침내 이 스트라우스라는 사람이 그 틱 데이터를 다 모았습니다. 그래서 벌레캠프가 그거 가지고 이제 죽어라 이제 backtest를 하고, 예, 그리고 이제 그 전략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전략들이 대단히 승률이 높은 건 아니었습니다. 승률이 50.75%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만 해도 이 50.75%짜리를 몇천 번, 몇백만 번을 하면은 큰 수의 법칙이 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1년짜리 전략을 뭐 3번 쓴다. 그러면은 3연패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50.75% 전략을 몇백만 명, 몇백만 번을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의 기대 수익률과 이 모델의 기대 수익률이, 아, 그러니까 우리의 진짜 수익률과 기대 수익률이 거의 비슷하게 갈 것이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틱 데이터를 죽어라 돌려가지고 그들은 수천 개의 패턴을 찾아내는데, 그리고 이제 그들이 발견하는 건 이런 겁니다. 시즈널리티 이런 게 매우 잘 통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간별로, 요일별로, 그리고 그 주중별로 잘 주식이 많이 오르는 그런 이제 날이 있고 안 오르는 날이 있다. 이런 거를 분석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그리고 경제 리포트 발간 전에는 주식이 좀 많이 떨어지고 경제 리포트가 나오면 다시 오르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런 것도 이제 알아냈고요. 그리고 특정 자산들, 예를 들면 독일 마르크라든지 엔화 이런 거는 트렌드 성향이 좀 강하다. 그래서 오른 놈이 계속 오른다. 이런 거를 발견을 해냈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왜 그런지는 잘 몰라도, 아, 뭐 이유는 알면 좋겠지만 몰라도 상관없다. 상관성이 맞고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면 그냥 무조건 한다. 이렇게 하고 나중에 몇 년 후에는 그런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아, 이거 다 인간들이 멍청해서 그런 거야. 투자자들이 멍청하고 편향이 있어가지고 이런 패턴이 시장에서 반복이 되는 거야. 우리는 이런 패턴을 찾아내가지고 먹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패턴들은 미래에도 계속 통할 거야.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1990년에 이런 식으로 틱 데이터를 죽어라 분석을 한 후 그들은 득도합니다. 그 해에만 채권, 외환, 원자재 선물로 수익 77.8%를 달성을 합니다. 와우. 그런데 이 벌레캠프랑 사이먼스가 사이가 안 좋아졌습니다. 왜냐면은 벌레캠프는 지금 모델 만들고 테스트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하루에 4번 사이먼스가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에, 글쎄 말이야. 내가 신문을 봤는데 금은 파는 게 좋고 주식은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너는 어떻게 생각해? 하니까 이제 벌레캠프가 짜증난 겁니다. 아니, 나 지금 계량 투자하는데 바빠 죽겠는데 무슨 계속 비계량 개소리하고 있는 거야, 새끼야.
예, 그래서 맨날 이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야, 사이먼스, the system will determine what we trade. 그러니까 우리 시스템, 우리 트레이딩 시스템이 시킨 대로 제발 좀 하자고. 비계는 헛소리 좀 하지 말고 인간아. 해가지고 근데 그래도 사이먼스는 계속 전하고 귀찮게 굴어가지고 벌레캠프는 퇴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먼스는 생각에 잠겼죠. 우리가 말이야, 채권, 외환, 원자재도 돈은 많이 벌었는데 주식 쪽으로는 아직 돈을 잘 못 벌었어. 그런데 우리 펀드가 정말 커지려면은 채권, 외환, 원자재로만은 하면 안 돼. 주식도 해야지. 그러니까 많은 돈을 거래를 할 수가 있고 그래야 왕창 돈을 벌 수 있는 거야. 어떻게 할까 해가지고 이 머서 그리고 브라운 이 두 명을 영입을 하게 됩니다. 네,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은 1980년대 말에 찾아냈습니다. 페어트레이딩이라는 건데요. 이거를 statistical arbitrage, 그러니까 통계적 차익 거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건 뭐냐 하면은 비슷한 주식 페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현대차, 기아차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현대차랑 기아차는 아무래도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이 정상일 겁니다. 그런데 가끔은 현대차가 이제 많이 오르고 기아차는 같이 못 올랐다. 그럴 경우에는 기아차를 매수를 하고 현대차를 공매도하는 그런 페어 트레이딩이 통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낸 거죠. 이제 얘네 둘은 이제 주식을 연구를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이 라우퍼라는 사람을 이제 채용을 하는데 이 양반은 선물 쪽으로 이제 연구를 많이 합니다. 얘가 선물, 얘네 둘은 주식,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양반은 선물에서도 투자 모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거를 한 모델로 통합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자산군과 상관성 모니터링이 쉬워지더라 이겁니다. 뭐 예를 들면은 석유와 남방석유 얘네들이 특정 시간대 같이 움직이네, 뭐 이런 거를 막 발견하고 뭐 이런 겁니다. 근데 이제 얘네 둘이 주식을 하기 위해서 컴퓨터 코드를 50만 줄을 썼다고 합니다. 졸라 많이 썼는데 그래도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막 하고 있고, 짐 사이먼스도 이제 짜증나가지고 야 임마, 니네들 6개월 동안 방법 못 찾으면 나가버려, 나가! 이랬습니다. 자, 그래서 위기에 처했는데 자, 90년대 중반에 바로 이 아저씨 마거만, 이 사람이 이제 코드를 그 50만 줄을 다 분석을 해가지고 저기 형님들, 형님들 코드가 두 줄 잘못되었어요. 제가 이거 고쳤습니다. 헤헤 하니까 야, 그 코드를 고친 그 다음날부터 이게 미친 듯이 수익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와우, 살았습니다. 살았어. 그래서 이제 그 몇 년 만에 그 주식맨들이 그 선물맨들의 수익을 추월을 하고요. 얘네 둘은 나중에 co-CEO 자리까지 오르기도 합니다. 자, 이 양반이 머서인데요. 머서가 2017년에 이 co-CEO 자리에서 내려오는데 그게 왜 그랬냐 하면은 이게 되게 희한한 게 이 양반도 르네상스에서 있으면서 몇십억 불을 벌었습니다. 그 돈을 어디다가 썼냐? 트럼프를 대통령을 만드는 데 썼습니다. 트럼프에게 가장 많은 돈을 지원해주는 사람이 바로 이 머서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정치적으로 이슈에 올랐고 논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도 시끄러워지니까 이제 그 사이먼스가 와가지고 야, 너 때문에 우리 펀드 너무 시끄러워. 야, 너 CEO로 내려와라 임마 해가지고 이제 지금은 CEO는 아니고 르네상스에서 계속 남아가지고 연구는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되었고요.
그리고 뭐 그래서 일단 이 마거만 때문에 주식은 살아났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주식은 페어트레이딩, 그리고 선물은 시즈널리티, 그리고 그 이틀 동안의 가격이 패턴이 어떻게 변하는가 이런 거를 이제 죽어라 연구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르네상스의 주요 전략이 되었습니다. 선물은 시즈널리티, 이틀 동안 가격이 움직이는 패턴, 주식은 페어트레이딩, 이걸로 돈을 억수로 많이 벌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1997년부터는 전략을 대충 이렇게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가지고 뭔가 희한한 패턴을 발견했다. 발견! 하면 이렇게 막 매우 기뻐하겠죠. 발견한 다음에 이 패턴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한가, 일관성이 있는가, 그리고 혹시 이게 랜덤이 아닌가, 이런 거를 죽어라 분석한 다음에 그 모든 통계적인 테스트를 통과를 하면은 오케이, you are in 하는 겁니다. 물론 이 패턴이 설명이 가능한가, 이것도 중요하기는 했는데 어차피 패턴 중에서 절반 정도 설명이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너무 이상한 것만 아니면은 그냥 썼다라고 하고요. 이렇게 설명이 불가능한 패턴, 이게 장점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경쟁사들이 아마 비슷한 패턴을 안 찾을 거거든요. 하도 이제 설명이 안 되니까. 근데 단점도 있죠. 이게 데이터 마이닝이나 우연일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 이제 PhD 박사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게 지금 우연히, 그러니까 유의미한 것처럼 보이는 전략인지 진짜 유의미한 전략인지 그 정도는 쉽게 찾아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코어 전략 이거는 변함이 없었죠. 선물은 <clears throat> 시즈널리티와 이틀 동안 그 가격 패턴 분석, 그리고 그 주식은 페어트레이딩 이걸 했는데 21세기부터 더 다양한 데이터 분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계량화될 수 있는 건 무조건 다 분석을 한다. 그러니까 주식은 뭐 이런 거 쫙 다 분석을 했다라고 하고요. 이런 것도 막 분석을 하고, 그리고 신문에서 특정 기업이 몇 번 나오는가 이런 것도 다 분석을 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특히 뭐 애널리스트 예측이 변경되었다, 이런 거는 좋은 신호이고, 어닝 발표 후에 가격 변화 이런 것도 아주 훌륭한 패턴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이 어떻게 변하는가, R&D 지출, 유상증자 패턴 이런 것도 매우 좋은 패턴이고, 이런 걸 이제 다 합쳐가지고 좀 복잡한 투자 모델들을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거기에다가 미국뿐만이 아니라 이제 국제시장까지 진출해가지고 거기서 있는 주식들도 패턴을 막 분석을 하고 투자를 하게 되니까 상관성이 막 떨어져가지고 샤프 지수가 그 전에도 2.0에서 2.5 엄청나게 높았는데 이게 2003년부터 6에서 7.5로 정말 무시무시하게 상승을 합니다. 참고로 샤프 지수는 수익률을 그 표준 편차로 나온 지표인데 대체로 1만 해도 정말 잘하는 거거든요. 근데 21세기 전에도 2에서 2.5 거의 신의 수준이었는데 이거는 막 거의 뭐 이제 알파고를 뛰어넘는 6에서 7.5까지 간 겁니다. 정말 놀랍죠. 네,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했는가? 다른 quant fund와 뭐가 달랐나? 그 LTCM이라고 여기도 경제 노벨상을 받은 사람들이 그 투자하고 전략을 만든 그런 헤지펀드가 있었는데 얘네들은 1998년에 폭망했습니다. 아예 붕괴돼 버렸죠. 자, 그런데 그 르네상스에서 중요한 거는 모델을 만들되 그 모델을 맹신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모델이 이제 안 통해가지고 팍팍 깨질 때는 그냥 투자 비중을 같이 이렇게 줄였다라고 합니다. LTCM은 반대로 지금 떨어지네? 그건 일시적인 거예요. 더 많이 투자하자. 올인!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해서 망했다라고 하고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르네상스도 매년 돈을 거의 벌었기는 하지만 얘네들도 며칠 만에 뭐 5억 불, 10억 불 날린 사례가 이 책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래서 사이먼스 아저씨는 우리는 한 번도 우리 모델이 현실을 설명한다고 믿지는 않았습니다. 현실의 일부만 모델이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호호호, 이런 말을 했다고 하고요. 네, 그래서 이걸 다 요약을 해보면은 막 이렇게 뭐 전략이 엄청 막 그렇게 신비하고 뭐 그런 것 같지도 않으면서도 그래도 복리 66%는 제가 못 낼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 책을 보면은 힌트가 그래도 많이 나오고 어느 정도는 우리도 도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시즈널리티 이거 그 코스닥 레버리지 이런 거에 일봉 분석만 죽어라 해도 분명히 패턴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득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은 거래세가 0.25%인데 거래세가 몇 년에 완전히 사라져버리게 되면은 네, 그 개별주에서도 엘도라도가 생깁니다. 사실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는 소형주 이런 거 패턴 분석해가지고 하루 이틀 만에 단타해가지고 나오고 이런 거 분명히 가능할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비슷한 주식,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현대차, 기아차 이런 걸 수도 있고 또는 뭐 삼성전자의 보통주, 우선주 이런 거를 이제 가격 패턴을 분석을 해가지고 이쪽이 많이 올랐네, 공매도 이쪽이 덜 올랐네, 매수 이런 것도 분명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ETF의 상관관계 분석 이런 것도 한번 재밌게 도전해 볼 수 있는 분야가 아닌가 싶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전부 다 본인이 직접 backtest를 해야 되는 거는 당연합니다. 제가 다 해드릴 수는 없죠. 그쵸? 어쨌든 이분들이 발견한 거는 모멘텀은 중장기에서는 모멘텀이고 단기는 역추세, 그리고 애널리스트 추천 변경, 현금 흐름 R&D 증자 이런 거는 주식에서 유의미한 패턴이다라고 르네상스도 발굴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르네상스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멍청함은 영원하리. 대부분 전략은 미래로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아. 왜냐면은 사람들은 늘 똑같은 실수를 하니까. 하하하, 뭐 이런 거였습니다. 근데 인간이 얼마나 멍청하냐 하면은 2018년 말에 사이먼스가 이제 그 사이먼스가 어떻게 보면은 그 이 지구에서 가장 위대한 투자자 중에 한 명인데 2018년 말에 미국 주식이 많이 깨졌거든요. 그러니까 불안해가지고 자산관리인을 전화해가지고 어이 자산관리인, 아야 이거 주식 팔아야 되는 거 아니요? 뭐 이런 걸 물어봤다고 합니다. 아니, 르네상스를 만들고 메달리온 펀드를 만드신 분이 이런 질문을 하면 좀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사람도 결국은 불안해가지고 이런 질문을 하고 고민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얼마나 멍청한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 우리가 승률 80% 90%짜리 전략 만들 필요 없습니다. 르네상스도 50.75% 전략이고요. 그걸 수백만 번 돌리면은 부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대량 펀드들의 손이 미치지 못하는 르네상스 같은 애들이 투자하지 않는 그런 틈새 시장들도 영원할 겁니다. 뭐 예를 들면은 르네상스 갑자기 뭐 한국 경매시장에 투자할 리는 없잖아요. 그쵸? 그리고 갑자기 막 그 시가총액 100억짜리인 한국 뭐 소형주 도전하거나 그럴 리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예, 이런 AI 그 헤지펀드 개량 애들이 와가지고 우리의 수익을 전부 다 뺏어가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할 필요는 아직은 없다라는 겁니다. 네, 굉장히 재밌는 내용이었죠. 국내 최초입니다. 이 짐 사이먼스의 책을 이렇게 서평을 한 그런 영상이요. 국내 최초예요, 국내 최초. 자, 그러니까 오셨으면은 구독을 하시고 알람 설정을 하신 다음에 영상을 다 보셨으면은 여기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 누르면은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